네. 아, 당근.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들리나요? 안 들려요? 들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실 잘 알지는 못해서 거창하게 말은 못하고요. 얼마 전에 코로나 다 낫고 오랜만에 집회 와서 소리를 못 지르니까 여기서 발언 한번 하고 힘 좀 드리고 싶어서 나왔어요. 저는 길게는 있어 보이게 말은 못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말하고 내려갈게요. 저는 서울 사는 2030 개딸이고요. 저는 사실 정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어려운 말은 잘 몰라요. 그냥 사실 최근에 경기도에 살다가 서울로 왔는데 경기도에 살 때 제가 잘 몰라서 잼파파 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기사 보고 찾아보고 죄송한 마음에 여기저기 밭도 갈고 투표도 독려하고 기사 찾아다니면서 댓글도 정화하고 따봉도 누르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정의가 이긴다는 거를 꼭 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우리들이 작은 힘을 모여서 꼭 우리 서민들 등쳐먹는 나쁜 사람들이 땅땅거리지 못하고 우리가 이겨서 정말 더 정의로운 나라 만들 수 있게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힘내서 밭 갈아서 이겨봅시다! 마지막으로 우리 개엄마, 개아빠, 개삼촌, 개이모, 기타 등등 그리고 우리 2030 개딸들아, 우리 많은 거 바라지 않고요. 여러분 아침에 출근길, 퇴근길에 지나가면서 우리 잼파파 민주당 좋은 기사 나오면 따봉 한번 부탁드리고 나쁜 기사 나오면 역사 부탁드리고 커피 부탁드리고 그렇게 도와주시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소액 후원 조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2030 개딸들 엄마 아빠 우리 앞으로 지치지 말고 이대로 쭉 가서 우리가 이긴다는 걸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20대 개딸분들 다시 한번 박수!